자, 전국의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한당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고배당 더블유 찾아라 부산경마방송 시간입니다. 자, 어느덧 이제 또 십일월 경마를 마감짓는 월말 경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요번 주가 끝나고 나면, 그죠? 경마도 이제 올 한 해 경마도 십이월 한 달 딸랑 남습니다. 참 경마와 함께 하다 보면 세월 가는 줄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자, 저희가 십일월 달 들어서 상당히 좀 터지고 어렵고 뭐 고전을 했습니다. 나름대로 뭐 불한당뿐만이 아니라 전 예상가들 또 전 경마인들이 고생을 했는데요. 자, 지난주에 불한당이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때가 됐다. 여기서 치고 올라가서 다음 주 월말 경마 월말 불패의 신화를 반드시 한당이가 이어가겠다. 지난주에 호언 장담을 여러분에게 드렸었습니다. 자, 그 결과물입니다. 지난주 저희가 금요일, 토요일, 일요 경마까지 무려 스물여섯 개 경주입니다. 여기서 불한당이 말씀드리는 적중수는 그 마치도 못한 삼쌍승식 이런 거 끼워 넣어서 지저분한 그게 아니고요. 경마의 기본이 뭡니까 여러분? 복승식이죠. 복승식 기준으로 저희가 스물여섯 개를 무려 스물여섯 개를 때려 먹었습니다. 뭐 불한당은 스무 개 이상을 항상 줄기차게 때려드렸습니다만 스물여섯 개, 뭐 대단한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정말 전국 방방곡곡에 만세삼창 울려 퍼졌다고 봐도 돼요. 거기에 승부경주는 뭐 줄적중을 또 역시 마찬가지로 하면서 지난 한 주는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저희가 승리로 기분 좋게 마감을 질 수 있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요번 주 월말 불패, 월말 경마만 되면 항상 성적이 미쳐서 날뛰는 불한당 아닙니까? 그죠? 그 여세를 몰아서 요번 주도 완벽한 승리로 십일월 달을 대승으로 마무리 질 수 있도록 불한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단 금요 적중 내용만 살펴보면요. 부산 일경주 첫 승부 초전박살 이렇게 함께 해달라고 누차 말씀드려요. 지난주 금요일도 초전박살 먹고 토요일도 먹고 저희가 다 때려 먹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부산 일경주 초전박살 승부 킹라이프 강남호걸 뭐 배당 없어도 어찌됐든 한 방으로 주력 한 방으로 때려 먹고 들어갔고요. 자, 바로 이어서 부산 이경주 현장 승부죠. 함지박 함백 항우 이게 무려 십사 점 육 배를 주력 한 방으로 때려드렸고, 예고 승부 경주였던 부산 오경주 오 점 이 배에 이어서 배당 승부 부산 육경주였죠. 유성처럼 원더풀청에 저희가 십사 점 사 배. 바로 이어서 칠경주 가보갑장 레노에스터가도 이게 이십칠 점 육 배였습니다.
작살 내드렸고, 메인이었던 부산 팔 경주 슈퍼철인 소울블레이드 십오 점 오 배 메인에서 열다섯 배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또 A급 부산 구 경주 킹라이프 강남오걸 팔 점 육 배에 이어서 마무리 승부죠. 진정한 끝판대왕 불한당 아닙니까? 마지막 십일 경주 함지박 함백항우 열세 배짜리로 깔끔하게 마무리 졌어요. 마지막 경주는 이기고 있다 마지막 먹으면 대승이라 그랬는데 그 금요일날 표본입니다. 그죠? 열세 배로 깔끔하게 때려드렸고, 뭐 부산은 지난주 난리가 났었어요. 일요일날 부산 일 경주 한방 승부 사 점 오 배 한방, 준메인 부산 이 경주 칠 점 삼 배, 부산 사 경주 메인 강한 남자 곧장 십사 점 삼 배, 부산 육 경주 A급 한방 작살 내드렸습니다. 부산 메인이 금요일날 하나, 일요일날 하나 딱 두 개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금요일 부산 메인 부산 팔 경주 십오 점 오 배, 일요일날 부산 메인이었던 부산 사 경주 십사 점 삼 배. 메인입니다, 여러분. 열다섯 배, 열네 배가 일반 경주가 아니라 이렇게 잡아드렸고, 지난주 금요일날은 뭐 배당으로 십사 점 육 배, 십사 점 사 배, 이십칠 점 육 배, 십오 점 오 배, 열세 배, 팔 점 팔 육 배 줄줄이 사탕으로 잡아드리면서 기분 좋게 저희가 승리로 마감을 질 수 있었습니다. 요번 주도 불한당의 폭풍적중, 줄적중 행진은 멈출 이유도 없고요. 멈춰서지도 않, 않습니다. 반드시 좋은 성적으로 월말 불패의 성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주 금요일날 오게티가 이제 제주 경마를 좀 놓쳤는데요. 대신 뭐 토요일날 제주 메인 제주 오 경주 한방 때려드렸고, 현장 승부 제주 이 경주 한방, 제주 칠 경주 역시 미래용사 우당고목 구 점 오 배. 뭐 제주도는 언제나 기본은 합니다. 자, 요번 주도 부산이 열한 개 경주, 제주도 일곱 개, 총 열여덟 개로 펼쳐지는데요. 제주 경마 누가 뭐라 그래도 지나가는 개가 떠들어도 불한당이 갑입니다, 여러분. 제주도는 제주 현지에 누가 얼마만큼 정확한 정보력을 갖고 있느냐의 싸움이다. 누차 말씀을 드려요. 저희는 제주 경마 두 개 펼쳐질 때도 보너스 개념으로 저희는 남몰래 계속 칠 년, 팔 년 내내 때려 먹고 왔어요. 그죠? 성적 실력으로 증명합니다. 불한당보다 제주 경마 딱 한 달 성적 비교하시고 제주 경마, 그죠? 복승식 기준으로 한 달 딱 비교해보세요. 불한당보다 잘 맞춘 전문가 있으면 그쪽 가시고, 그렇지 아니하고는 불한당과 제주 경마는 함께 하시면 됩니다. 뭐 문자 신청하시면 당연히 제주 경마 포함된 마건 받아보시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는 분들도 제자만 나오면 아, 우리 한당이. 제주도는 메인 A급 뭐 준메인 이런 데 쏙, 쏙을 필요 없어요. 그냥 일곱 개 다 모바일 포함해서 다 몽땅 불한당과 함께하면 적어도 다른 놈들보다 한두 개는 더 때려준다. 이런 믿음을 갖고 함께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부산 열한 개 경주 정리해 들어가는데요. 언제나 늘 변함없이 똑같습니다. 매경주 보는 불한당의 진카세 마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지난주 스물여섯 개 경주 적중 하늘에서 떨어지고 땅에서 솟은 거 아니에요. 다 유씨씨에서 말씀드렸던 그 마필들입니다. 그 안에서 조합이 된 거예요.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배팅하실 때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부산 열한 개 경주 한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정리할 수 있도록 스피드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일 경주로 출발합니다.
국산 육군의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당연하죠. 바로 첫 승부 초전박살 승부처입니다. 지난주 저희가 대승의 밑거름은 금요일날 초전박살 승부 부산 일 경주 한방, 토요일날 초전박살 승부 서울 일 경주 육 점 일 배 적중, 이렇게 먹고 갔기 때문에 토요일날도 무려 열한 개를 때려드렸는데 토요일 경마만, 그죠? 일 경주 먹고 기분 좋게 출발하니까 경마가 잘 풀리는 거예요. 금요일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일 경주 첫 승부 반드시 함께 해달라. 이양 경마하실 거 문자 신청도 미리미리 하시고 또 현장 에이아르에스도 일찍 나와서 청취하셔서 남들 다 먹고 난 다음에 나중에 이 경주 삼 경주 때 와서 아씨 이러실 필요가 없어요. 조금만 서둘러서 함께 해달라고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서 때려먹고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메인 준메인 A급 쏟아부 경주자금 확실히 일 경주 때 만들어가는 경주입니다. 요번 주도 일 경주가 첫 승부 초전박살 승부처인데요. 대가리 서 있잖아요. 삼 번 프리케어죠. 직전 경주 그죠? 외곽 사행을 하면서도 결승선 이 착으로 꼬링했던 마필이에요. 자, 이번 조교 때 모습 보니까 사행기 많이 없어졌고, 그죠? 다시 한번 게이트 유리하고 뭐 빠질 이유가 없다. 삼 번 프리케어를 대가리로 놓고 바로 불한당의 첫 승부 초전박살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문자든 현장 에이아르에스든 편하신 대로 선택하십시오. 여기서 때려 먹고 저희가 중반부 후반부에 있을 메인 준메인 A급 쏟아, 쏟아불 경주자금 지난주 금요일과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일 경주 때 한달이가 확실히 한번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만 프리케어를 대가리로 놓고 불한당의 첫 승부 초전박살 승부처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이경주입니다. 국산 육군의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신예 마필 또 신마들의 한판 싸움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맞습니다. 바로 일 경주 초전박살을 먹고 그대로 업어치기 들어가는 경주의 사실이기에 바로 이 경주가 불한당의 한방 승부 단통 승부처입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부산 한방 놓쳤습니다만 대신 일요일날 부산 한방이었죠. 투데이 담양장군 사 점 오 배 한방 받치기 없습니다. 한방으로 때려드렸어요. 뭔 얘기냐? 사십오 배를 세 방, 네 방 맞춘 것보다 오히려 더 짭짤한 배당이었다. 불한당은 일 점 몇 배, 이 점 몇 배 이런 거 한 방 가져가지 아니합니다. 그걸 꺾을 수 있는, 부러뜨릴 수 있는, 또 빠질 수 있는 그런 편성을 골라서 불한당이 한방 승부, 단통 승부로 가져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는 거고요. 또 적중률에 있어서 세 방, 네 방으로 맞추기 힘든 요즘 경마 판때기에서 제대로 된 한 방으로 찍어드리기 때문에 불한당의 한방 승부가 빛을 발하는 겁니다. 두 방도 우리에겐 사치입니다, 여러분. 오직 한 방만이 살 길입니다. 받치기 맞건 필요 없어요. 우리에겐 까고만 있을 필요입니다. 대끼리 점배당 너나 사세요. 우린 꺾고 부러뜨리고 승부합니다. 그게 여타 전문가들의 한방 승부하고의 차이점입니다. 모든 경마인들의 꿈인 제대로 된 한방으로 찍어 먹어보자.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드리고 있는 게 바로 불한당의 한방승부, 단통승부고, 이번 주는 월말 경마입니다. 월말 경마만 되면 성적이 미쳐 날뛰는 월말 불패의 신화를 이어오고 있는 불한당 아닙니까? 더더욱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개봉박두입니다, 여러분.
나도 한번 제대로 된 한방으로 한번 승부를 해보고 싶다. 주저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금요일 부산 이경주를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방 승부, 단통 승부의 주인공 충분히 되실 수 있습니다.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오직 한방만이 살 길입니다. 단통으로 때립니다. 한방 승부 부산 이경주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삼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물 한번 마시고 갈게요. 구 번마 천지챔프가 직전 경주, 그죠? 외곽 전개를 하면서도 걸음이 나왔고 장기 휴양 끝에 돌아와서 이제 자기 모습, 본래의 모습을 좀 찾았다 이렇게 보여지면 뭐 뺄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십일 번 파티 투나잇이 직전 끝걸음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기 때문에 경주거리 천삼백 늘어난 게 그죠? 결코 불리해 보이진 않습니다. 또 직전에 채찍 놓치면서 아쉽게 추진을 못했던 오 번 나바라가 이 주 만에 출전하는데요. 역시 승부는 강하게 걸려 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오 번, 구 번, 십일 번 인기마 세 마리의 싸움으로 좀 압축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걸음 나왔던 구 번 천지챔프가 선의권 작전 유리하기 때문에 천지챔프를 불한당은 대가리로 보고 싶습니다. 그렇다 보면 구 번, 십일 번, 오 번, 구 번, 십일 번, 오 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삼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사경주입니다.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요 사경주가 불한당의 배당을 노리는 구구구 고배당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지난주 일요일 혹시 기억하십니까? 불한당 배당 승부에서 불한당이 일 점 몇 배로 팔렸죠. 한 두 배, 두 배 정도 나왔을 거예요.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전 연대 걸려서 동반 입상 힘든 막걸리입니다. 없잖아요. 사실 더 큰 배당이 터져서 불한당이 못 맞췄죠. 불한당의 배당 승부에서 점배당 대끼리로 끝나는 경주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왜? 편성을 잃는 불한당의 눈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저희 배당 승부였죠. 부산 육경주. 물론 뭐 큰 배당은 아니었습니다. 십사 점 사 배였어요. 열네 배였습니다. 정확히 십사 점 사 배. 그죠? 하지만, 하지만 여러분, 일 년에 한두 번 백 배, 이백 배, 천 배를 맞추는 전문가 정작 맞췄을 때 그 배당에 여러분 배팅 못합니다. 사실. 단돈 천 원도 못해요. 왜? 그동안 수많은 경주를 깨져왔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요. 그래서 정작 맞췄을 때는 배팅을 못해요. 그건 광고를 위한 예상이에요. 하지만 대한민국 다적중 일 위, 승부경주 적중 일 위, 지난주도 무지막지하게 스물여섯 개 경주를 때려줬던 불한당이 이십 배가 됐던 삼십 배가 됐던 사십 배가 됐던 배당 승부라고 추천을 드릴 때 또 점배당이 없다고 말씀드릴 때 여러분은 과감히 배팅을 하시잖아요. 왜? 그동안 믿음이, 신뢰도가 쌓였기 때문에. 이게 그들하고 불한당의 차이점이라는 소리예요, 여러분. 파괴력의 차이점이라는 소리입니다. 십사 점 사 배지만 백사십 배보다 파괴력이 더 큰 거예요. 왜? 믿음이 있으니까.
요번 주 금요일은 바로 이 사경주가 불한당의 배당 승부입니다. 터질 수 있는 모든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갖췄다. 불한당이 이렇게 보기고. 이 번마 타임리스가 인기만데 거리 경험 없잖아요. 뛰어봐야 하는 거죠, 사실은. 그죠? 불한당이 여기서 노리는 마필은 육, 오 번마 올소 파워풀입니다. 올소 파워풀. 직전에 어느 정도 살아난 걸음 보였고요. 이번에 최은경 기수가 기승하면서 감량 이점을 안았다. 또 작전 전개 역시 유리하다. 거기에 병합조교 당시의 모습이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었다. 얘는 실전에서 조금 덜 뛰는데요. 직전에 살아난 모습에 기대를 한다. 바로 오 번 올소 파워풀을 대가리 축으로 놓고 후착에서도 거품이 끼어있는 인기만은 철저히 뒤로 돌리거나 배제하고 숨어있는 복병마 위주로 배당을 노리면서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불한당의 구구구 고배당 승부 부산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대도 않는 광고빨, 글빨, 말빨에 속아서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셨던 분들 지금은 어떻습니까? 후회 막심하시죠. 저희는 지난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까지 승부경주 초토화 적중 포함해서 무려 스물여섯 개 경주 복승식 기준으로 때려 먹었습니다. 여러분. 만만세 부르면서 지난주 기분 좋게 경마를 마감졌어요. 왜 그 험난한 길을 가시밭길을 돌아다니십니까? 꾸준한 적중, 기복 없는 예상, 정직한 적중 내역 공개, 불한당의 힘입니다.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 매주 매주 경마를 이기는 즐기는 비단길 여러분 앞에 깔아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사뿐히 지려 밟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이경주부터라도 함께 하십시오. 즐기는 경마, 승리하는 경마 남의 얘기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불한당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금요일 부산 사경주 오 번 올소 파워풀을 대가리로 놓고 불한당의 구구구 고배당 승부처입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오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산 오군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게이트 이점하는 일 번마 리얼리 원, 그죠? 직전에 외곽 전개하고도 막판에 버텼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게이트 이점을 안 왔다. 그렇다 보면 뭐 놓고 공략을 해야 될 것 같고, 외곽의 구 번 골든 플라잉도 직전 걸음 나왔었고, 직전에 리얼리 원하고 일마신 났던 팔 번 타이거 슬램은 지금 승부기수 유현명 기수가 기승하고 나오네요. 이 인기마 세 마리 싸움인데요. 게이트 유리한 일 번 리얼리 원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이렇게 보이시네요. 일 번, 구 번, 팔 번, 일 번, 구 번, 팔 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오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육경주입니다. 혼합사군 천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이 육경주가 적중의 보증수표, 승리의 보증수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앞에 준자만 붙어 있다 뿐이지 허접 쓰레기들의 메인 적중률하고도 비교 불가의 적중률을 매주 매주 한 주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준메인 한번 살펴보면 서울 준메인 서울 삼 경주 토요일날, 그죠? 한방, 그죠? 또 일요일날은 부산 준메인이었던 부산 이 경주 칠 점 삼 배, 서울 준메인 서울 오 경주 육 점 삼, 이렇게 한 주도 변함없이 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한당의 준메인을 여러분들께서 적중의 보증수표, 승리의 보증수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불한당은 메인 승부도 하나지만 준메인도 하나예요. 앞에 준자가 붙어있다고 당연시하게 뭐 두 개의 준메인, 세 개의 준메인들 가져가잖아요. 쓰레기 양아치들입니다. 승부 경주는 적으면 적을수록 좋은 거예요. 왜? 집중해서, 집중해서 배팅할 수 있으니까. 요즘 같은 그 어려운 판때기에서 전경주 다 붙어서 못 이겨요, 여러분 사실. 그죠? 그래서 승부 경주는 줄여놔야 됩니다. 메인도 하나지만 준메인도 하나입니다. 그 하나의 준메인을 매주 매주 한 주도 빠짐없이 이렇게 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적중의 보증수표다, 승리의 보증수표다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고, 불한당은 감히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불한당의 준메인과 동참하지 아니하신 분들은 경마를 이길 자격조차 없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요번 주 금요일 바로 이 육경주가 불한당의 준메인입니다. 놓고 때림 앞에 불한당 신마를 세게 봅니다. 구 번마 펄린입니다. 펄린. 자, 추진도 안 했어요. 그런데 빠른 순발력 부탕으로 앞장을 까더니 뭐 사 코너 돌아서는 그냥 고삐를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땡기면서 결승선 통과했던 마필 구 번 펄린입니다. 데뷔전 강공은 필연이라고 봅니다. 구 번 펄린을 놓고 바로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가 됐습니다. 불한당의 준메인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딱 두 가지 있어요. 불한당 게시판에 오셔서 글 클릭하시면 문자 신청 방법 자세히 나와 있어요. 불한당의 밥인 제주경마 포함된 전경주 마권 편안하게 여러분 핸드폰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현장 에이알에스 마분하고 백 퍼센트 똑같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신청하시고요. 한당아 나는 네 목소리 들어야 배팅이 돼 그러시는 분들은 무조건 현장 에이알에스 또 청취하셔야죠. 문자든 현장 에이알에스든 편하신 방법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고, 적중은 언제나 그랬듯 늘 그랬듯 불한당에게 맡겨놓으십시오. 적중의 열매 달콤함 매주 매주 여러분들의 품속으로 불한당이 고이고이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금요일 부산 육경주 바로 구 번 펄린을 대가리로 놓고 불한당의 준메인 승부경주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칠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 천이백 미터 열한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학수고대하고 계시던 바로 그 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금요일날 부산 메인 부산 팔 경주 십오 점 오 배, 일요일날 부산 메인 부산 사 경주 십사 점 삼 배, 금요일날 열다섯 배, 일요일날 열네 배. 불한당 메인은 하나입니다. 금요일날 하나, 부산 메인 하나, 일요일날 부산 메인 하나. 그 두 개의 부산 메인을 지난주에 백 퍼센트 퍼펙트 적중에 성공을 했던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승부 경주 황제 소리를 저 불한당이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늘의 해도 하나, 하늘의 달도 하나, 불한당의 메인은 오직 한 경주입니다. 쓰레기 양아치처럼 이 차 메인, 삼 차 메인, 뭐 메인 중에 메인, 그렇게 걸쳐놓고 하나만 먹으면 뭐 메인 몇 주 연속 적중, 참 우스운 소리죠. 그럼 나머지 메인이라고 믿고 배팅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다. 그거 아닙니다. 예상가라 그러면, 승부사라 그러면 한 경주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려야 돼요. 그렇잖아요. 한 경주로 틀리던 적중하던 간에 한 경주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불한당의 메인은 오직 하나고요. 그 하나의 메인을 지난주 금요일날 부산 메인 열다섯 배, 일요일날 부산 메인 열네 배, 백 퍼센트 퍼펙트 적중에 성공을 했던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메인 승부 경주 황제 소리를 불한당이 듣는 거죠. 요번 주 금요일은 바로 부산 열한 개 경주 중에 이 칠 경주가 적중 배당 두 마리 토끼를 다 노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칠 경주를 한당이가 메인 승부로 선정을 했다. 이 소리입니다. 이거로 이게 끝난 거죠. 적어도 금요일 부산 칠 경주만큼은 우리 한당의 적중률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높다. 불한당이 못 맞히면 다른 놈은 택도 없다. 왜? 메인 승부 경주 황제 불한당의 단 하나의 메인이 칠 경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고 여러분들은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적중을 위해선 불한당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거고요. 적중의 기쁨은 여러분들의 품속으로 반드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칠 경주 불한당의 메인 승부 경주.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팔 경주입니다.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일 번마 온리 블루가 직전 경주 이제 걸음이 완연하게 살아났고요. 이번에도 게이트 이점을 안 왔어요. 그죠? 경주거리 천삼백으로 늘어났지만 직접 뭐 추입으로 올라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늘어난 경주거리가 결코 불리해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지겠고, 오 번 순간의 법칙이 지금 감량기수 기승했고요. 직전에 뭐 인기 일 위로 팔리고 너무 바닥을 까놨어요. 그죠? 그 바람에 최은경 기수로 기승기수 변경해놨고, 직전에 걸음 나왔던 칠 번 펜타힐즈까지가 여기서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마필이다, 이렇게 보이시네요. 그렇다 보면 일 번, 오 번, 칠 번, 일 번, 오 번, 칠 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팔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구경주입니다. 국산 사군 천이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을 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자, 불한당의 바로 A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불한당의 A급이 두 가지가 있죠. 배당을 노리는 A급, 적중하고 들어가는 A급이 있는데, 요 구경주는 어느 정도 배당도 나와주는 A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주 금요일날 부산 A급 부산 구경주 저희가 팔 점 육 배 역시 때려먹었고, 일요일날 서울 A급 서울 구경주 한방, 부산 육경주 부산 A급 역시 줄줄이 사탕 한방, 토요일날 서울 A급이었던 서울 십일 경주 열세 배 주얼리파크 속보왕자, 또 제주 칠 경주 구 점 오 배. 이게 A급 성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불한당의 A급 메인 못지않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세요. 왜? 잘 맞추니까, 매주 매주 적중률이 나오니까 이유가 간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 같은 판때기에 못 맞추면 누가 쫓아다녀요. 그죠? 이게 A급 불한당이 요즘에 또 상승세의 승부처입니다. 바로 이 구경주가 어느 정도 배당을 노리는 A급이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호식 기수가 둘 중에 하나 선택했어요. 강자대로냐 마초명훈이냐. 강자대로를 선택했다. 불한당이 볼 때도 마초명훈보다는 강자대로가 세다. 강자대로를 놓고 바로 불한당의 A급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말도 안 되는 삼쌍승시 그런 광고 또 글발 이런 데 속아서 기웃기웃 하셨던 분들 지금은 어떻습니까? 후회 막심하시죠. 저희는 지난주 금토 일요일 메인 승부 포함해서 승부 경주 싹쓸이 적중 총 스물여섯 개 복승식 기준으로 무려 스물여섯 개 경주를 저희는 적중에 성공하고 기분 좋게 승리로 지난주 경마 마감졌어요. 여러분. 뭐하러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십니까? 가시밭길을 돌아다니십니까? 여러분 앞에 매주 매주 이기는 경마, 즐기는 경마 불한당이 비단길을 깔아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은 사뿐히 그냥 지려밟고 오시면 됩니다. 요번 주부터라도 이경주부터라도 여러분은 함께 하시면 돼요. 특히 요번은 월말 경마입니다. 월말 경마만 되면 성적이 미쳐 날뛰는 월말 불패의 신화를 이어오고 있는 불한당 아닙니까? 대한민국 다적중 일 위, 승부경주 적중 일 위의 타이틀 산에 가서 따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함께 하십시오. 즐기는 경마, 승리하는 경마 주인공 여러분들도 불한당과 함께라면 충분히 되실 수 있습니다. 금요일 부산 구경주 일 번 강자대로를 놓고 바로 불한당의 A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십 경주입니다. 혼합 이 군의 천팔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 자, 십이 번 토함산이 이제 오십칠 킬로그램 부중까지 올랐어요. 그죠? 직전에 뭐 선행을 나서서 막판 그죠? 한 발 부족의 모습을 보였는데 참 의외였어요, 사실. 그죠? 요번에는 편성 자체도 좀 약해진 편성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야 될 것 같고, 이게 뚜렷이 되는 말이 그렇게 없거든요. 중앙대 외에는 그렇게 보이진 않다. 장규양 같던 중앙대가 어느 정도 걸음 살아났고요. 한 마리 더 봐라 그러면 구 주 만에 출전하는, 그죠? 직전에 기관지염으로 출전 취소됐던 이 번 아이언 트레인 정도가 여기서는 된다. 승군전인데요. 그죠? 감량 이점이 일단 좋습니다. 십이 번 토함산이 해볼 만한 정말 만만한 편성을 만났다. 이렇게는 보여지네요. 십이 번, 십일 번, 이 번, 십이 번, 십일 번, 이 번 세 마필로 금요일 부산 십 경주를 정리하고 들어갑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부산 십일 경주입니다. 혼합 삼 군 천사백 미터 열두 마리 출전하는 그런 경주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 경주가 되겠죠. 자, 지난주 금요일도 저희가 마지막 승부 부산 십일 경주였습니다. 그죠? 함지박, 함백항우 기분 좋게 열세 발짜리를 때려 먹으면서, 그죠? 대승의 마침표를 찍었어요. 마지막 경주는 여러분들 배팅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마지막 항상 불한당이 신경을 쓰고, 그래서 마지막에 메인 못지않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세요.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셨다가도 낭패를 보셨던 분들이 아이 씨발 믿을 거 한 단이 밖에 없네. 그리고 찾아주시는 거예요. 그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불한당이 적중하고자 더더욱 노력을 한 거고요. 지지난주 금토일 마무리 승부 백 퍼센트 적중이었고요. 지난주도 금요일날 마무리 부산 십일 경주 열세 배, 토요일날 마무리 십이 경주 사 점 칠 배 한방 이렇게 때려드렸어요.
이렇기 때문에 진정한 끝판대왕 소리를 불한당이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요번 주도 십일 경주가 마무리 승부인데요. 놓고 때릴 마필 이 번 카우보이 캡틴 대가리라고 봅니다. 부중은 올라갔지만 뭐 직전 경주에 완벽하게 이제 자기의 모습, 옛날의 모습, 휴양 가기 전의 모습을 찾았다 이렇게 보여지겠고요. 게이트 이점까지도 안 왔어요. 이 번 카우보이 캡틴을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처입니다. 문자가 됐던 현장 에이아르에스가 됐던 반드시 함께 해주십시오. 적중해서 기분 좋게 금요 경마 마감 짓고 기분 좋은 여러분들의 귀갓길 불한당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부산 십일 경주 이 번 카우보이 캡틴을 놓고 불한당의 마무리 하이라이트 예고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부산 열한 개 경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렸고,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금요일날 제주 경마가 일곱 개인데요. 뭐 여기 기호 저기 기호 타실 필요 없습니다. 제주도는 누가 뭐래도 영원한 불한당의 밥입니다. 성적, 실력으로 비교해보시고 한 달 동안 성적 딱 따져보세요. 복승식 기준으로 불한당보다 잘 맞춘 전문가 있으면 그리 가시고요. 그렇지 않고는 몽땅 모두 다 그냥 불한당과 함께 하시면 됩니다. 문자 신청하시면 당연히 전경주 포함된 마건 받아보시고요. 현장 에이아르에스 청취하시는 분들도 제자만 나오면 아, 한당이 그리고 함께 해주시면 됩니다. 제주경마 정복의 지름길입니다. 요번 주도 월말 불패의 성적 이어가기 위해서 토요일, 일요일까지 정말 준비 열심히 했습니다. 믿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지난주 못지않은 성적으로 여러분의 소원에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요일 고배당 더블 찾아라 부산경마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불한당 이만 물러가겠습니다.